안녕하세요. 펀드메딕입니다. 네, 피델리티 글로벌 배당인컴 영상을 보시고 정말 좋은 댓글을 남겨주신 구독자분이 계셔서 오늘 영상을 좀 급하게 찍어봤는데요. 일단 피델리티 글로벌 배당인컴의 peer group을 에스씨에이치디라고 하는 슈드, 우리가 잘 알고 계신 배당주 이티에프와 비교해야 되는 거 아니냐라는 질문이셨어요. 그래서 한번 이번에 제대로 비교를 해봤습니다. 피델리티 글로벌 배당인컴 vs 슈드 편입니다. 이 댓글 내용인데요. 이 글로벌 배당인컴은 이름에 이제 배당이 들어있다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실 것 같은데 에스앤피 오백과 비교하기보다는 이 슈드와 비교하는 게 맞지 않는가 싶어요. 애초에 에스앤피 ETF 사는 사람들은 배당 인컴을 사지는 않았을 것 같은데 점점 하셨어요. 이게 맞는 얘기죠. 이름만 보면 배당, 인컴 뭐 둘 다 이렇게만 보면 이게 배당주 펀드라고 생각하시죠. 그러니까 당연히 에스씨에이치디랑 비교하는 게 맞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이게 제가 에스앤피와 비교했던 이유가 있다 보니까 이제 그 부분까지 포함해서 같이 설명을 드릴 건데요. 공식적으로는 투자 설명서라는 데를 살펴보면 이 여기 여러 가지 내용들 정보가 좀 등장을 하게 되는데 참조지수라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원래는 비교지수죠. 요거 대비 초과 수익을 내야 된다는 아니고 이거에 절대적인 지수가 없다 보니까 요거랑 유사하게 비교를 해보겠다라고 해서 유사한 지수, 참조지수라는 표현을 쓰기도 하는데 그게 배당 지수가 아니고요. 엠에스시아이 All Countries World Index 구십오 퍼센트고요. 콜 현금성 자산 오 퍼센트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좀 더 구체적으로는 이 펀드가 투자하고 있는 게 이 글로벌 배당주 펀드라고 하는 피델리티 펀드, 역외 펀드에 투자하고 있죠. 그러니까 외국 집합 투자기구 해외 펀드에 투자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다 보니까 이 피델리티 글로벌 배당주 펀드의 그러면 벤치마크 또는 비교 지수가 뭔지를 살펴보면 좀 더 자세히 알 수 있겠죠. 그래서 이 펀드에 이 투자하고 있는 이제 역외 재간접 펀드라고 부르는데요. 이 펀드의 비교 지수, 이 참조 지수를 찾아보는데 이렇게 빨간색 점선으로 표시하는 게 All Country World Index라고 표시를 하고 있어서 앞서 보여드렸던 투자 설명서에 기재했던 비교 지수와 유사한데요. 아예 써놓기를 이제 All Country World Index에는 백 퍼센트를 기준으로 비교 목적으로만 사용한다고 써놨고, 실제 국내 펀드의 경우는 이제 설정해지, 그러니까 들어오고 나가는 돈이 있기 때문에 대략 한 오 퍼센트 정도 현금성으로 잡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반면에 우리 슈드 알고 계신 상품은 아예 dividend랑 똑같이 배당이라는 이름이 들어가 있지만 이 내용에 보면 인덱스, 추종하는 지수가요, 다우존스 유에스 Dividend 백 인덱스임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두 상품의 참조지수, 비교지수는 서로 일단 다르다라는 점입니다. 그러니까 이름에 배당이 들어가 있지만 좀 다르다는 거죠. 그럼 어떻게 다를까라는 부분을 살펴보면 일단 피델리티 글로벌 배당주 펀드, 배당 인컴 펀드는 이 모든 배당주에 투자하는 게 아니고요. 이 전체 펀드 자산의 칠십 퍼센트 이상을 전 세계, 그러니까 미국을 포함해서 전 세계의 배당 주식에, 그러니까 소득 창출, 인컴 주식이니까 배당주죠. 여기 투자한다고 돼 있고, 그 외에 이에스지 관련된 특성을 가진 기업에도 투자한다라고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 펀드는 배당을 슈드처럼 뭐 분기 단위로 지급하는 특성은 없는데 배당하는 고객들을 위해서 대략적으로 연율화 배당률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 점 팔일 정도 수준이고요. 우리 슈드의 경우에는 여기 유에스 Dividend 백 Index 아까 보여드린 지수를 참조하고 있고 삼 점 오육 정도 수준의 배당으로 배당률이 좀 더 높은 거를 볼 수 있습니다. 조금 더 고배당주에 집중하는 스타일이 슈드구나라는 측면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종목 차원에서는 피델리티 글로벌 배당 인컴은 미국에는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들어가 있고 뭐 영국, 프랑스 등 글로벌 기업에 다수 투자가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죠. 근데 얘는 유에스 dividend니까 슈드는 그냥 전부 다 미국 주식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업종면에서 보면 피델리티는 금융, 산업, 필수 소비자, 아이티 순으로 투자되고 있는 반면에 예, 미국의 슈드 같은 경우는 산업재, 금융, 헬스케어 순으로 이렇게 투자하고 있어서 그 산업별 투자하는 비중의 차이도 크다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펀드에서 운용하는 피델리티 글로벌 배당주 펀드는 장점은 있어요. 이 펀드가 운용을 잘했다는 것은 이 위 아래 거제 슈드인데요. 삼 년 변동성, 그러니까 펀드의 그 손실된 위험, 그 변동성 위험을 살펴보면 슈드 대비 낮은 변동성 십삼 점 육이라는 걸 볼 수 있죠. 슈드는 십육 점 삼공입니다. 그런 면에서 물론 이 글로벌 배당주 펀드가 이 변동성 면에서 낮지만 또 그만큼 배당도 좀 낮은 특성이 있으니까 아마 투자하실 때 이름에는 배당 인컴 이런 게 들어있지만 꼭 전, 전부 다 배당주에 투자하는 전략은 아니다라는 점에서 좀 유의해서 살펴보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